이 사각형은 지금 정사각형입니다. 그래서 꼭지점을 지나고 있고요. 한 변에 접해요. 그러니까 여기 접점이 생기게 될 것 같고요. 접점이 생기는데 한 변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럴 때 원의 반지름 길이를 물어봤어요. 근데 접할 때라고 하면은요, 접선이잖아요. 접선은 반지름을 그려주셔야 돼요. 접선은 반지름. 그래야 수직이다 이런 걸 이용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거 선을 어떻게 그려주면 좋으냐면은 여기가 접점이 있단 말이야.
네.
접점과 반지름을 그어주는 거죠. 그럼 무조건 수직이 돼요. 선이 너무 얇다. 그래서 수직이 되고요. 이렇게 수직이 되고 중심을 통과하게끔 선을 하나 그어주는 거죠. 근데 이 길이가 얼마일까요?
십이요.
얘가 십이 되는 겁니다. 반지름 물어봤잖아요. 그러니까 반지름을 X 잡으셔야죠. 그 중에서 요만큼이 지금 뭐다?
네. X.
X가 되는 거고요. 근데 이 길이가 또 뭘까요?
십이요.
얘도 십이 되긴 하겠죠? 근데 좌우 대칭 구조거든요. 그럼 그 중에서 이 길이는 얼마가 될까요?
오요.
오가 돼요. 자, 이렇게 쭉 그어볼게요. 이게 뭘까요?
X요.
반지름 X가 되는 거죠. 근데 아까 한 변 길이가 십이다 보니까 이 길이도 표현할 수 있거든요.
아, 십 마이너스 X.
음, 얼마일까요? 십이 되겠, 어, 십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지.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시면 돼요.
아.
그래서 이제 직각삼각형을 우리가 만들었으니까 여기서 피타고라스 쓰시면 돼서 x의 제곱과 십 마 x의 제곱, 오의 제곱의 합이 같다. 백 마이너스 이십 엑스 더하기 x제곱 이십오. x제곱은 죽어버리고요. 그럼 이십 엑스가 백이십오가 되다 보니까 x는 이십분의 백이십오, 그러면 사분의 이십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